예수님 함께 하시옵소서. 할렐루야. 오늘은 요한복음 8, 9, 10장 요절 말씀을 정리하면서 은혜를 나누려 합니다. 정말로 누가 뭐 그러던데 먹은 것만 내 것이다. <laughs> 육적으로 먹은 것만 그런 얘기 우스개로 하는 건데, 정말로 영적으로 먹은 것만 내 것이다. 영적으로 먹는 게 뭐냐? 생생하게 확실하게 그 내 마음속에 받아들여서 기억한 것, 그것만이 내 것이다. <laughs> 아멘이죠. 그래서 우리가 뭐 10년, 20년, 뭐 30년, 뭐 요새 장수하는 시대라 막 그 7, 80년까지 신앙생활, <laughs> 모태 신앙한 분들은 100세 하면 100년 신앙생활 하는데, 그냥 뭐 이렇게 엄벙덤벙 지나가지 마시고, 말씀을 기억하고 마음에 새겨서 내 것으로 만들고, 찬송도 외워서 내 것으로 만들고, 그게 내 것이다. 그 사람이 온전히 영원의 세계에서 영광의 존재로 변화될 것이다. 아멘이죠. 여러분, 그 요한복음 8장은 다 아시다시피 간음하던 현장에서 잡힌 여인 앞에 막 그 사람들이 살기가 등등해서 율법에는 돌로 치라고 했는데 어떻게 할까요? 막 그 주님 앞에 얘기를 할 주님께서 조용히 땅에 글을 쓰시다가 일어나 하신 말씀 뭐예요? 야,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세상 사람들이 다 아는 주님이 하신 위대한 말씀, 10대 말씀 중에 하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사실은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게요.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아, 저 사람 왜 저래? <laughs> 아니 뭐 이런 그 사람에 대한 그 불평불만을 가질 수 있는데 그것도 다 잘못된 것이다. 내 눈 속에 들보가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 눈 속에 그 뭐가 이렇게 뭐 안 좋은 게 보이는 거다. <laughs> 들보를 다 빼버리니까, 아, 내가 문제였구나. <laughs> 이것을 깨닫게 된다. 그래서 이 비단 하여튼 뭐 이 요한복음 8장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이 얘기는 그 우리 주님의 그 뭐랄까요, 사상, 주님의 마음의 핵심 중에 하나다. 야, 너희들 비판받지 않으면 비판하지 말아라. 정죄하지 받지 않으면 정죄하지 말아라. 그러시잖아요. 정말로 우리가 중요한 거는 행복하게 살아가는 길도 그런 거 아닐까요? 아, 다른 사람 막 비판하고 <laughs> 정죄하고 막 욕하고 그러면 그 세상적으로 인간적으로 그럴 필요 없다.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긴 자가 복이 있으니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긍휼 없는 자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을 것이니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니라 그랬는데 다 뭐 서로 불쌍히 여기고 그럴 일이지. 내 마음에 좀 안 든다고, 솔직히 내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불평, 비판하고 막 정죄가 나오는 거 아닐까요? <laughs> 그럴 거 없는 것 같아요. 도고 복고다. 뭐예요? 도의 차원, 생각의 차원이 높으면 행복의 차원이 높아지더라. 아멘이죠. 절대로 우리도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고 그러는데 다들 그 물러가고 주님과 여인만 남았잖아요. 주님이 그 여인을 향해서 너를 정죄하는 자가 어디 있느냐 그러니까 여인이 없나이다 그랬을 때 주님 뭐라고 하셨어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이 두 말씀도 다 중요해요. 우리 주님은 우리를 정죄하지 않는다. 근데 중요한 건 또 우리가 가서 주님이 용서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정죄하지 않는. 그러니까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예수님을 믿어서 죄 용서를 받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 <laughs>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그 당연한 그 신앙 양심인데 이게 좀 강조가 안 된다고 할까요? 그래서 뭐 믿음으로 죄 용서받고 천국 가는 거고 또 죄져도 할 수 없는 것이다. 이렇게 되면 그런 식으로 신앙생활을 방치하는 건 조금 주님의 가르침에 멀리 조금이 아니라 많이 떨어지는 것이다. 정말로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죄를 안 짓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찬송 부르고 열심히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찬송이 막 그 샘솟는 가운데 죄의 유혹이 다 물러가고 말씀을 막 선포하는 가운데 죄의 유혹이 다 물러가는 놀라운 체험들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주님이 바리새인들과 이 논쟁이 이제 8장 중반부 이하에서 막 펼쳐지는데 8장 12절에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가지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이게 그 요한복음 사도 요한의 복음과 요한 1, 2, 3서 또 계시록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이 특징이 뭐냐면 하나님은 빛이다. 예수님은 그 참빛으로 오신 분이다. 빛에 관한 얘기들이 많이 있어요.
그만큼 우리 마음을 환하게 하는 복음이 또 서신이 요한복음 요한 1, 2, 3, 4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참빛이죠. 이 우주의 그 물리적인 빛은 오히려 어둠보다 더 적다. 어둠이 훨씬 많고 밤하늘이 정상적인 우주의 모습이라는 거 아니에요? <laughs> 여하튼 물리적인 빛은 별게 아니다. 영적인 빛이 참빛이다. 하나님이 참빛, 예수님의 빛이 참빛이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8장 12절에서 뭐라고 하셨어요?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거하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1장에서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을 잘 믿고 따르고 예수님의 생명, 생기가 막 우리 성령의 기운이 우리 속에 들어오면은 마음이 환해지는 거예요. 아멘이죠. 그거는 뭐 시각장애인이 더 유리할 수도 있다. <laughs> 반대로 건안인이라고 하면서 자꾸 보이는 게 전부로 생각을 하고 참빛인 예수님을 멀리하면은 눈뜬 장님이 돼버려서 생기는 없고 불평불만과 지옥을 앞당겨 사는 삶을 사는 것 같다. 우리는 더욱더 열심히 주님을, 참빛인 주님을 믿고 바라보고 따라가는 가운데 참빛 가운데, 천교빛 가운데 뭐라고 했어요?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좀 놀라운 말. 생명의 빛, 생명의 빛이 임해야 우리 마음이 생기가 넘쳐나고 기쁨이 충만한 거죠. 이 물리적인 빛은 사망의 빛 아닌가요? <laughs> 하여튼 그 참빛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바라보고 예수님을 모시고 생명의 빛, 참빛 가운데 천국을 앞당겨 사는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막 일어납니다. 나아가서 이제 요한복음 8장 29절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씀인데 뭐라고 하셨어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시도다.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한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멘이죠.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시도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도다. 내가 하나님을 항상 하나님 기뻐하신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 우리 주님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을 열심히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기쁜 삶을 살게 되었다. 우리는 더 말할 것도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영적인 일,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일, 를 하면 절대 주님 모른다고 안 하시고 그 사람을 사랑하시고 기뻐하시고 넘치도록 그 성령을 부으시고 넘치도록 복을 주신다. 아멘이죠. 영육간에 막 넘치도록 풍성한 복을 주신다. 우리 주님이 오신 것은 생명을 때 더 풍성히 얻게 합니다. 요한복음 10장 요절 말씀 중에 하나인데, 여하튼 요한복음 8장 29절 굉장히 중요해요. 뭐라고 하셨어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시도다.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멘이죠. 요한복음 8장 29절, 8장 12절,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거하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이죠. 이런 말씀들을 자꾸 외워서 선포하는 가운데 놀라운 빛의 권능, 생명의 권능을 체험하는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기 원합니다. 그 축복을 누리는 비결이 뭐예요? 주님 말씀을 사랑하고 주님 말씀 속에 사는 정도가 되는 그런 거라는 걸 금방 요한복음 8장 31절에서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말 속에 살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를 자유케 하리라. 요한복음 8장 31절 32절 외워야 됩니다. 너희가 내 말 속에 살 정도가 돼야 된다. 그럴 때 그 사람이 참제자다. 그렇게 안 하면 가짜다. <laughs> 그렇게 될 때 진리를 알게 된다. 진리를 알아야 그 사기 안 당하죠. <laughs> 뭐 모르니까 막 판판 사기 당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사기 안 당하려면 어떻게 하냐? 사탄 마귀한테 사기 안 당하고 세상사에도 우리나라에 사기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사기 안 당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예수님 말씀 속에 살면서 주님의 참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게 되고, 아멘이죠. 그리하면 진리가 너를 자유케 하리라. 자유보다 좋은 게 있을까요? 그 인류의 역사는 자유를 확장하는 역사인데, 여하튼 그 자유, 그냥 뭐 억압에서 그 해방되는 그 정도의 뭐 인간의 뭐 기본권적인 자유는 그런 거죠. 그런데 정작 제일 중요한 자유는 뭐예요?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을 할 수 있는 자유, 무엇보다도 생명과 기쁨, 믿음, 소망, 사랑, 평화를 한량없이 누릴 수 있는, 원하는 만큼 누릴 수 있는 자유, 그게 참 자유 아니겠습니까? 소극적으로 나쁜 것에서 해방되는 자유보다도 더 중요한 건 적극적으로 우리 인간 참으로 원하는 것들을 누릴 수 있는 자유. 아멘이죠. 우리 인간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참으로 원하는 건 뭐예요? 영생 천국을 참으로 원하는 것이죠. 아멘이죠. 영생 천국의 자유를 누가 누린다고요? 주님 말씀 속에 사는 사람, 그 사람이 참으로 주님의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고 영생 천국의 자유를 누리게 될 것이다. 아멘이죠. 영생 천국의 세계에만 참 자유가 있는 거예요. 언젠가 죽는다고 생각하면 그럼 자유라고 하겠습니까?
영생천국의 세계 자유죠. 영생천국을 앞당겨 사는 길이 뭐라고요? 주님 말씀 속에 사는 정도가 돼야 된다. 주님의 참제자가 돼야 되겠다. 아멘이죠. 하여튼 뭐 조금 유감인 거는 이것을 잘 깨닫고 자기가 먼저 주님의 참제자가 되고 <laughs> 주님 말씀 속에 살면서 주님 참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고 진리 자유를 누리면서 천국을 앞당겨 살면서 그것을 다른 사람들이 잘 똑같이 될 수 있도록 잘 가르쳐주는 일이 제일 중요한 일 아니겠어요? 그런데 2000년 기독교 역사가 뭐 전혀 그렇게 안 됐다. 이건 참 유감이고, 지금이라도 이 유튜브를 보는 저와 여러분을 중심으로 해서 이 놀라운 그 영생천국의 자유, 주님 말씀 속에 살면서 주님의 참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고 참자유 영생천국의 자유를 앞당겨 사는 놀라운 복음의 핵심, 복음의 진수를 그 각자 체험적으로 깨닫고 누리고 또 이것을 나눠주고 하면서 복음의 꽃이 찬란히 꽃피고 열매 맺는 그런 시대가 속히 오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이죠. 정말 중요한 일이에요. 이거 그리고 나서 이제 34절, 요한 8장 33절 4절에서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죄를 짓는 자마다 죄의 종이다. 35절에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한다. 아들이 너를 자유케 하면 참으로 자유하리라. 이런 말씀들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죄를 짓는 자마다 죄의 종이고 죄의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한다. 그래서 우리 죄에서 해방돼야 된다. 죄를 짓지 말아라. 8장 11절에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용서해 주면서 야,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 인간이라는 게 근본적으로 욕심덩어리로 태어나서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죄를 짓게 되는 존재잖아요. 이렇기 때문에 죄의 종이 되어서 천국에는 거하지 못하고 맨날 지옥 같은 삶을 사는 거 아닌가요? 이것을 해결하는 길이 뭐예요? 죄를 안 짓기 위해서 정말로 주님 말씀 속에 살아야 된다. 주님이 우리 속에 살아야 된다. 우리가 주님 말씀 속에 살고 주님 말씀 우리 속에 생생히 살고 그런 작업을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죄를 안 짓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놀라운 복음, 사랑, 진리를 선포하고 나눠주면서 죄로부터 자유케 되는 그런 그 삶이 펼쳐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를 안 하면 어떻게 돼요? 죄를 짓게 되고, 죄를 지으면 종이 돼버리고, 사탄 마귀의 종이 되면은 천국에 집에 거할 수 있겠습니까? 못 거하는 거, 지옥에 <laughs> 가버리는 거죠. 이 땅에서 지옥을 앞당겨 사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께서 아들인 내가 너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주님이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기를 원하시는데 참 자유를 누가 누린다고 했어요? 내 말 속에 사는 사람이 참 자유를 누린다. 이 작업 훈련을 정말로 우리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아멘이죠. 그러면서 이제 바리새인들이 자꾸 예수님을 비난하니까 예수님이 37절에서 야, 너희 속에 내 말이 있을 곳이 없으니까 나를 죽이려고 드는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요, 심지어는 뭐 천하의 교황 아니라 뭐 추기경, 뭐 총회장, 뭐 노회장 어쩌고 뭐 하더라도 그 사람 속에 주님 말씀 속이 말씀이 거하지 않는다면은 그 사람은 또 주님을 죽이려는 사람입니다. 이거 우리 잘 알아야 돼요. 정말로 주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그 속에 주님의 말씀이 충만한 교회 지도자를 만나고 그 지도자와 함께 그 주님 말씀이 우리 속에 충만히 생생히 확실히 거하도록 하는 그 훈련을 해나가고 그러한 사람이 정말로 그 주님의 참 제자, <laughs> 함께할 만한 제자, 참 지도자이다. 아멘이죠. 주님 말씀 속이 없는 사람들은 가짜고 사꾼이고 오히려 주님을 죽이고 있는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이 다니는 교회 목사님이 주님 말씀이 얼마나 그 속에 살아있는가를 보고 주님 말씀이 없네? 그러면은 그 가짜고 오히려 주님을 죽이는 사람인 거예요. 그런 사람 빨리 떠나서 이 낮은 마음교로 오시기 바랍니다. 넘친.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요한복음 8장 44절이 이제 조직신학적으로 이제 마귀론, 그 조직신학, Systematic Theology, 그 체계적인 신학인데, 그걸 왜 조직신학이라고 뭐 조직적이다 뭐 이렇게 번역을 해놓으면 체계신학, 신앙의 체계 뭐 이렇게 번역을 하는 게 훨씬 나을 수 있는데, 신앙의 체계를 세우기 위해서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구원, 기독교, 뭐 천국, 영생, 마귀 이런 걸 그 체계적으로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조직신학, 신앙의 체계학 가운데 마귀론이 들어가는데, 마귀론 뭐 그 조직신학적으로 복잡하게 그 뭐 공부할 거 뭐 있어? 딱 보면 뭐 마귀는 진리를 뒤집는 존재다. 진리를 뒤집는 게 거짓이죠. 뭐 그 얘기를 단도직입적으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8장 44절에 딱 정리를 해놓으셨어요. 야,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다. 그래서 너희 아비 마귀의 욕심을 너희도 늘 행하고자 하는구나. 그 속에 주님의 말씀이 막 그 풍성이 생생히 확실히 거하지 않는 사람들 이렇게 보면요, 다 마귀 짓들 하고 살더라고요. <laughs> 마귀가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예? 주님 뭐라 해서, 야, 너희 내 말이 너희 속에 전혀 없고 오히려 마귀 생각, 거짓된 생각이 가득 차 있구나. 그건 너희가 마귀의 자식이기 때문이 아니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고 너희 아비 마귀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는구나. 아, 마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아담과 하와를 죽인 자잖아요. <laughs> 나중에 이제 카인이 또 실제 살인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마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거하지 않기 때문에 진리를 알지 못하고 말할 때마다 거짓을 말하나니 제 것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냐. 그 마귀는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다. <laughs> 그런데요, 누가 그런 이 마귀 같은 존재를 살고 있어요? 주님 말씀이 그 속에 풍성히 확실히 생생히 거하지 않는 사람들, 주님 말씀 속에 살 정도가 안 된 사람들, 이 사람들은 거의가 마귀라고 보면 맞아요. <laughs> 늘 욕심을 향하고 기득권을 놓지 않으려고 들고 그러는 거죠. 기독교의 세계가 어둡고 전도가 씨가 안 막히는 이유가 다 거기 있다고 생각합니다.